삼 세트 두 팀의 대결 시작됐습니다. bottom 쪽의 상황 이구가 좀 궁금해집니다. 어쨌든 뭐 value에 대한 부분 정말 중후반 넘어갔을 때는 뭐 그러니까 제리도 사실 value에 대한 챔피언, value 챔피언이라고 얘기를 많이 받으니까
네.
사실 밀리오가 최근에 value 쪽으로는 서포 뭐 최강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원조로 가게 되면 유미거든요, 사실.
네. 맞습니다.
반격 썼고
오.
이것도 아이템을 사왔기 때문에 잭스가 좀 적극적으로 딜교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화끈한 딜교환.
아트록스는 아이템이 템창이 썰렁하죠.
그렇죠.
네.
근데 갱킹은 좀 조심해야 돼요.
타니아가 있습니다.
어, 어,
타니아가 있습니다.
반격이 빠지면 어, 근데 오히려 앞으로
마, 마나 다 썼거든요. 오, 근데,
근데 여기서 오!
앞으로 앞으로.
근데, 오, 이러면은,
근데
오, 네, 아니 이러면
예.
타워 한 대 맞았고
아 세지언의 위치를 못 본 것 같죠.
예.
전멸 티에프
이러면 얼음, 얼음, 땡!
어, 얼음 얼음 땡아.
땡 퍼블 타니아가 먹습니다.
아! 디알엑스.
오, 사운드 선수가 치다가 살짝 들켜서 빼고 있, 있었던 것 같죠.
두 팀 다 공허 유충보다는 역시 드래곤을 고평가하네요.
맞아요. 두 팀 다 value가 좋은 조합이라
네.
맞아요.
유충을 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래쪽 서로 치열하고요 지금. 이러면 또 강타 싸움 나올 수 있거든요.
천팔백, 천칠백.
오, 오, 어, 세전이 먼저, 세전이 먼저 황제의 진영!
아니, 지금 미드 제외하면 육 렙도 아닌데 터프하게 싸우는데. 오,
타니아
아,
예.
잡혔고요.
터뜨렸어요.
그리고 각을 잡고 있는데요. 이거 뒤각 잡고 있는데요. 농심이 뒤각 잡고 있어요.
탈진 쓴 상태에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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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와!
이러면 더블 kill.
더블 kill!
칼릭스입니다.
Top에서는 아까 잭스가 좀 아쉬운 타이밍에 잡히기도 했고 그게 데미지가 아직까지는 회복이 안 된 느낌이긴 해요.
음.
근데 다른 라인에서 다른 라인에서
아, 대단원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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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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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에이치!
에이치에이치 하이파이브 쫙!
에이치에이치! 자!
그러니까 유미가 사실 뭐 라면 먹으면서도 할 수 있는 챔피언이라 오명이 있긴 하지만 저거 진짜 십여를 기어서는 잘 맞춰야 되거든요.
그걸 에이치에이치가 너무 잘 보여주고 있고 그 사이에 드래곤.
어, 근데 이거 벽 넘어갔고요.
오, 아트록스 순간이동? 이거 아트록스만 순간이동 있어요?
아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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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근데 싸운다 싸운다
그래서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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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요.
오! 이러면 사운드 잡았고 드래곤까지?
근데 이게 예 갑자기 싸웠다가 어, 예.
이게 프로그 선수가 라인전을 잘해줬기 때문에 순간이동을 아낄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예고 갑니다.
역으로 그래도 디알엑스도 상대가 턴을 좀 오래 썼으니까 미드 밀만 하지 않나요? 아지르가 내려오고 있긴 한데 이게 한 두어 대 때리면 이제 깰 수 있어서.
근데 반대로 비아이도 지금 뒤테라드가 바론 쪽에 있기 때문에 기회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두어 대 어, 예.
미드 쪽 옵니다.
네, 뒤쪽.
꽝.
타니아
앞쪽.
깨면서 다이브?
바이탈 쪽
오, 파이탈, 파이탈, 파이탈.
깨면서 다이브? 오, 예.
바이탈 아유
자, 살아가긴 했어요.
이걸 이걸 또 넘어갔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대장의 마수
그리고 아지르도 좀 세거든요.
아지르가 아지르가 딜, 아지르가 딜, 아지르가
아지르가 주인, 아지르가
연습 한번 해보나요?
그리고 마오카이 들어갔고 그리고
주인공이에요. 마오카이.
자, 사운드 들어갔고
예, 싸운다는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마오카이도 살짝, 살짝 빨렸어요. 살짝
사운드 잡혔어요. 약간
예.
빨렸어요.
깊숙했습니다.
이거는 밀리오가 약간 낭대 플레이를 보여준 것 같죠?
그렇죠. 그리고 미아이도 디테일 타는 게 아니라 앞쪽에 순간이동 탔기 때문에 추가적인 호응도 쉽지 않았고요.
궁극기 활용. 네. 오, 오, 드래곤 어? 어? 어?
어, 바론 쪽 일단 시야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어? 오!
그리고 아지르여서 데미지가 빠르긴 합니다만 그래도 보고 있어요 디알엑스도.
네.
네, 코르키도 근처에 있어요.
코르키가 포, poking으로
얘 왔어요. 왔어요.
코르키.
슈퍼 발키리 네.
슈퍼발키리도.
들고 있거든요 지금.
네.
일단 드래곤은 먹었고
오, 버스트?
Poking poking poking. 어 근데 정글, 정글러가 멀어요.
버스트 해요?
정글러가 멀어요.
와!
버스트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이천, 이천 버스트!
야, 이걸 버스트를!
일단 버스트 성공.
와! 농심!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와!
아니 버스트 성공!
오 근데 어, 어 사운드는 그냥 예, 일단 주자.
어, 어, 예.
사운드 갔고요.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어어.
그러니까 붙들어, 붙들어.
네.
디알엑스 붙들어, 붙들어,
대단원,
어 점멸까지
붙들어,
대단원.
활용해주면서
붙들어!
어디까지
아까 파이터는 점멸
그런데
붙을 수 있나요?
빠지긴 했는데.
와!
와,
황제 진영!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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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황제진영!
칼릭스 위험, 칼릭스 터졌어요.
아니 이건 이거는 네.
예.
칼 터졌고.
이러면 애매한데요.
아, 근데 여기가 비아이, 비아이.
잭스가 와서, 잭스가 와서, 잭스가 와서.
어 근데 픽 아니 픽폭이 되긴 했어요.
근데 미아이도 위험해요.
네 제리 제리.
네. 오.
자, 일단 아트록스 잡아냈습니다. 여기까지.
와 바론을 먹긴 했는데 디알엑스도 지금 추격을 하는 과정에서 데려가긴 했어요 아지르를.
음. 그러니까 쉽게 보내지 않겠다.
사실 농심 입장에선 그냥 빠졌으면 이득이긴 했거든요.
오, 아직 안 끝났다.
이게 반격이 약간
페이크!
아직 안
페이크!
빠졌어요.
끝났다.
디알엑스!
디알엑스!
이러면 코르키가 킬을 꽤 많이 먹었죠.
그렇죠. 얻어간 게 꽤 많은데요, 이러면.
그냥 스무스하게 미드차 밀어냈고요.
예.
사실 디알엑스도 이제 코르키가 힘이
카니아
어, 어.
올라왔기 때문에 교전을 선택해도 되거든요.
네. 채팅창에는 지금 제리나 코르키 둘 중에 어떤 챔피언이 죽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다.
음,
그런 날카로운 분석이 올라왔어요.
핵심.
네.
그렇죠. 밀리오가 이제는 루시안보다는 코르키를 좀 케어해줄 필요는 있어 보여요.
어. 오!
와, 제대로
빙하가 한번
맞췄어요.
들어갔어요.
묶였어요.
터뜨리나요?
아까 점멸
터뜨렸어요!
터졌어요!
빠졌거든요.
터뜨렸어요!
터졌어요!
그리고 이거 제리가 끝까지 치고 나가면서 딜하기도 불편하죠?
디알엑스!
다릅니다. 분위기가 좀 달라요.
잘 녹였어요 아지르를. 맞아요.
네, 코르키 캐리력도 당연히 올려줄 수 있거든요.
코르키도 원딜이거든요 사실.
네.
음. 자, 드래곤은 이제 삼십오 초가량 남았습니다. 어, 싸운다?
나온다 들어가면서 어, 네.
어.
잠깐만요, 싸운다.
아군과의 거리가 좀 있거든요.
얼음땡.
어, 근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러면?
싸운다 잡힙니다!
와! 이거는 위기를 직감했어요, 싸운다도.
어, 오, top 쪽에서 서로 딜교환.
그래서 전멸까지 써봤는데 결국 죽었습니다.
예.
영사일.
사실
이거 심각한 케이디에이인데요.
지금 농심이 사이드를 잘 밀어주고 있긴 하거든요. top 쪽에서도 아지르가 밀고 내려, 내려왔었고요.
미아일, 프로그 한 번씩 주고받고요.
미아일이 확실히 이득을 좀 보면서 뚫어내면 그러면 상대 인원 배치의 균열을 만들어내면서 뒤로 흔드는 장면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묶였고
싸운다!
아, 싸우다!
사운드 다시 한 번 더 터집니다!
터졌어요!
사운드 터집니다!
이러면 바로는요. 정글러가 죽었기 때문에 바로는 줄 수밖에 없고 최대한 mid bottom 밀어야 돼요 농심은.
아니 지금 마오카이가요 이제 투포가 왔어요.
아, 바론
네. 그만큼 물렁물렁했다는 얘기고요. 바론!
바론
바론!
최대한 시간, 오, 네, 잭스까지 왔어요.
바론!
그냥 싸우자.
오! 예. 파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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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탈이, 파이탈이 각 보면서.
파이탈 어
그래도 제리가 좀 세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제리가 좀 세요.
이싸군요.
자, 바로 마무리는요.
세긴 세요.
어어어어
바로 마무리.
루시안,
예.
바로 일단은 먹긴
루시안 잘 잡았고요.
최대한
그리고 아래쪽에서
먹었는데 싸움!
그리고 또 위쪽,
이 싸움은요.
오, 이러면 어, 농심이 좀, 농심이 좀 좋아 보이는데요.
아래쪽, 위쪽, 아래쪽. 도망가! 도망가!
야 바이탈 여기까지
파이탈,
아니, 파이탈, 파이탈
들어갔어요.
파이탈, 파이탈, 파이탈.
여기까지 오는 거 맞아요?
바이탈 아!
아니, 여기까지 오는 거는 좀 아니었던 거야. 아, 그래도, 그래도,
그런 어
아지라 좀 세긴 하거든요.
그래도 잭스가 와서, 잭스가 와서, 잭스가 와서.
미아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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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러면 삼 대 이 교환?
오 예.
여기까지 쭉 들어서 미아엘을 약간 좀 쫓아내고 있는 예우 선수고요. 아, 그래도 전선 자체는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가 조금 위쪽으로 올리고 있긴 합니다.
사실 농,
디알엑스 드래곤 싸움 할 생각이 없나요?
그렇죠. 농심이 먹는다고 하더라도 삼 스택이기 때문에.
예, 상대가 예 미드가 미드에 점을 찍었기 때문에 싸울 생각이 없나? 라는 느낌을 잠깐 받았었는데 그래도 슬슬 나오네요.
오, 아지르!
카니아 일단 칼리스 빠져나왔고요.
일단 미카엘가 점멸로 빠지긴 했는데 대전.
대자연의 마수.
네, 오, 근데 코르키가 앞으로 들어갔어요.
오 예. 그리고
그럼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가 점멸이 없거든요.
예후 예후 아이 토스
아지르가
코르키도 죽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
칼리스 잡혔습니다.
바이탈 바이탈이 바이탈 죽었어요.
어, 근데 근데 와!
근데 잭스가 와요.
코르키가 살았어요.
미아엘 와요.
잭스가 오 예, 잭스가 약간
미아엘 와요. 어
아니, 코르키가 살았는데요.
코르키가
싸운다.
아, 디알엑스!
디알엑스
트리플 킬
아니, 코르키가 어떻게 살았나요?
산 것도 신기하고요. 이게 잭스가 와서 붙기만 하면 뭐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결과적으로 붙었어요.
이러면 영혼 아닌가? 영혼이죠.
영혼인데요, 디알엑스가 먹으면.
영혼이에요, 영혼이에요.
아, 그래도 마오카이는 곧 궁쿨이 이제 도는데
제리도 곧 돌아요. 아홉 시.
그렇죠.
아홉 시 바론
오히려 칩니다.
와, 이거 치는 거는 분명 디알엑스에게 좀 위협이 될 것 같은데요. 반피! 반피! 칠천!
데미지 빨라요, 데미지
빨라요
육천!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오천! 사천!
강타 싸움!
삼천 이천 이천 아!
어, 강타!
농심이 먹습니다.
와! 싸우다가 먹었어요?
농심 먹고, 그리고 잭스가 사이드 돌고 있어요.
잭스.
잭스 잭스 잭스
이거 디알엑스는 빨리 선택해야 됩니다.
이거 물 수 있나요?
여기노
아유, 막, 어, 이거 막으러 안 가나요?
아니 이거
막으러, 잠시만요.
어어
물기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물기가 애매한 것 같거든요.
아, 잠시만, 막으러 안 가나요?
예, 억제기 밀렸어요.
하나 나갔습니다. 억제기. 사실 물 수 있는 상황이 나왔으면은 뭐 물었을 텐데 그런 상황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니시가 강한 조합이 아니거든요. 세주아니밖에 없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아엘은 억제기까지 날리는 성공합니다.
야,
오히려 디알엑스가 이번에 top clear 한번 하면서 장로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치면서
장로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삼십 초.
그러니까 라인 클리어 최대한 좀 해두고 승부를 봐야 되지 않나요?
어, 어, 저 라인을 클리어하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했거든요.
네.
이러면은 장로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끝날 수 있어요, 사이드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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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템포가 좀 빠르거든요, top minion이 지금.
이 위치 알아요?
그래서 미드 쪽 먼저 걸어보자.
거기 싸움, 이 싸움.
슈퍼 발키리.
일단 바닥에 빠져나갔고 대전의 마수.
그리고 바이탈, 바이탈, 바이탈. 그리고 잭스, 잭스 이번에 순간에서 탔어요.
바이탈이 넘어왔거든요. 네.
네.
잭스 탔거든요.
이러면 아, 코르키 죽었어요.
예후!
잭스 왔어요. 잭스 왔어요.
아하!
이러면
잭스!
아!
아트록스 없잖아요.
아트록스는 집을 갔습니다. 클리어하기 위해서.
이제 영으로 오 대 사 구도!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이제 밀고 갑니다.
승리의 빵빠레를 울려라!
이미 울리고 있어요.
네, 진격하고 있습니다. 이거 못 막지 않나요? 못 막을 거야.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아이, 이거 어떻게 막아요?
아, 이거는 아트록스 다섯 명이 있어도 막기 쉽지 않죠.
이걸 어떻게 막아요?
이거는 슈퍼 미니언까지 오고 있는 상황.
네.
쌍둥이 날아가요.
칸야가 뒤쪽에서 어그로를 끌어보고 있긴 한데 외면하고 있어요. 그냥, 그냥 넥서스 밀면 되거든요.
쌍둥이 날아갑니다. 끝났죠. 바라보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넥서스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최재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삼 연승 달성.
와, 진짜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매 매치가 어떻게 보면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힘겨운 느낌이 드는 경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결국 다 이겨요.
마지막 결과만 승리로 띄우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다 이깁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겼어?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가 이겼어.
음,
그렇죠. 이런 결론이 세 번 연달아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농심의 뚝심!
아, 계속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아, 뚝심 있고 안정감 넘치고 항상 뭐 중간에 뭐 여, 어려운 뭐 이게 뭐 장애물들이 많긴 많아서도 결국 다 넘고 넘어서 승리까지 따내는 거 농심이다.
<laughs> 아이고. 아, 네.
와, 딜량이 지금 오만.
오만?
와, 디피엠이 천을 넘죠 지금.
오만?
천이백? 천이백오십?
칼릭스.
와, 칼릭스 진짜 미쳤네요, 딜량이.
와,
아, 이거 피오지 투표 어떻게 가야 되죠? <laughs> 그러면 많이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어, 예. 혼란에 빠졌습니다, 저는 지금. 예.
저는 썼습니다.
어,
그럼 전 린다랑 해설의 의견에 동의하겠습니다.
동의하기로. 어, 예,
예.
어,
예.
예.
어, 뭐 어떤 선수를
둘 중 하나겠죠, 뭐.
네, 저는 뭐 딜량 그래프를 보고 <laughs>
예.
<laughs> 아,
<laughs>
모두 다 잘했기 때문에. 네.
네.
야,
느낌의 미하일이었습니다. 결국 피오지 칼릭스 단독 피오지.
아, 아. 칼릭스 디피엠 일이삼칠 천이백삼십칠. 자주 나오는 데이터가 아닙니다.
와, 디피엠이 사실 코르키도 디피엠이 잘 나오는 챔피언인데 코르키보다 거의 데미지가 두 배 이상 가량 넣은 모습으로 보, 봤거든요.
네. 음.
와, 이거 아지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카운터 치기 코르키로.
그렇죠.
음, 아, 칼릭스 선수 오늘 아지르로만 전부 피오지를 따냈습니다.
어, 예. 오.
의미가 있어요.
이후에 상대하게 될 팀들 입장에서는 칼릭스의 아지르 의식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칼릭스가 아지르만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어, 역시 계속 상대하기 불편한 어려운 선수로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집니다.
네. 어, 일단 챔프폭이 좀 늘어났고요. 그러니까 메이지에 대한 부분이 좀 의문점이 있다, 뭐 그런 느낌이 있었던 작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시즌은 이 선수 점점 육각형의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모습의 칼릭스 선수입니다. 오늘 단독 피오지까지 받았는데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할지 김호경 아나운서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음.